오늘날 우리의 시장에서 만나는 상품은 상당수가 국제적인 공급망을 통하여 바다를 건너 운송되어 온 것입니다. 이 상품들은 컨테이너에 담겨서 배에 실려 바다를 건너옵니다. 오늘 이 컨테이너를 싣고 바다를 건너는 컨테이너선에 대하여 상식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을 크게 두 종류로 분류하자면 포장되지 않은 상태로 운송되는 벌크 카고와 어느 정도 규격화된 형태인 일반 화물이 있습니다. 일반 화물 중 운송을 위한 수단으로 제작된 일정한 크기의 박스가 컨테이너입니다. 이 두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이 왜 컨테이너가 사용되는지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현대적 개념의 컨테이너 해상 운송은 최초로 복합운송의 개념을 도입한 미국 사업가이며 시랜드사의 창업자인 맥린에 의해 천구백오십육 년에 시도되었습니다. 복합운송이란 선박에 의한 해상운송뿐만 아니라 트럭이나 기차와 같이 연계되는 운송수단을 복합적으로 사용하여 최종 목적지까지 운송하는 방식입니다. 이 복합운송에 컨테이너를 사용하면 하역과 상하차 등의 과정이 매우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음은 자명한 일입니다. 맥린은 이 차 대전 중 유류 수송선으로 다수 건조되었던 티투급 탱커선을 개조한 아이디알엑스호에 삼십오 피트 컨테이너 오십팔 대를 선적하여 뉴저지에서 텍사스 휴스턴으로 운송하는 시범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부두 하역 노동자들의 일거리를 뺏는다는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으나 선적 비용이 삼십육분의 일로 줄어들 뿐 아니라 선적 시간 역시 크게 단축되어 배가 항구에 머무는 시간이 줄어드는 효과가 더해지면서 효율을 찾아 발전하는 대세를 거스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 해인 천구백오십칠 년 맥린은 게이트웨이 시티호를 뉴욕과 플로리다 그리고 텍사스를 오가는 항로에 정기적으로 투입하였는데 이 배는 일반 화물선을 개조하여 갑판 위뿐만 아니라 화물창 내에도 컨테이너를 적재할 수 있도록 하였기 때문에 최초의 컨테이너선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컨테이너선으로 건조된 최초의 선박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호주에서 건조된 쿠링가호입니다. 지금까지의 초기 컨테이너선의 역사를 정리하자면 비록 갑판 위에만 적재되었지만 현대적 개념의 컨테이너 운송에 최초로 사용된 선박은 천구백오십육 년 아이디알엑스호이고 갑판 위뿐만 아니라 화물창 내에도 컨테이너를 적재할 수 있도록 개조된 최초의 선박은 천구백오십칠 년 게이트웨이 시티호입니다. 한편 처음부터 컨테이너를 싣도록 설계되고 건조된 최초의 신조선 선박은 천구백육십사 년 쿠링가호입니다. 국제적인 운송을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국제적으로 통일된 규격의 컨테이너가 요구되므로 천구백육십팔 년에 아이에스오에서 컨테이너의 규격 표준을 최초로 정하였습니다. 규격화된 컨테이너에서도 용량에 따라 여러 크기로 나뉘어지는데 그 중에 기준이 되는 것은 이십 피트 컨테이너이며 여기에서 컨테이너의 기준값을 표시하는 티이유라는 용어가 파생되었습니다.
컨테이너의 유용성이 인식되면서 항만의 설비도 컨테이너의 취급을 용이하게 하는 방향으로 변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컨테이너 운송이 적용되는 초기에는 기존의 일반 화물선을 개조하여 일반 화물과 컨테이너를 같이 싣는 세미 컨테이너선을 활용하였는데, 대세가 컨테이너 운송으로 기울고 지속적으로 확대되어감에 따라 컨테이너 전용선이 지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컨테이너선 화물 적재의 효율성은 한정된 공간에 어떻게 많은 컨테이너 박스를 쌓아 올리는가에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컨테이너선이 다른 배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선의 화물창 해치는 벌크선에 비하여 그 폭이 넓습니다. 선적과 하역 시 컨테이너가 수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화물창 안에는 컨테이너가 정확하게 정렬되어 차곡차곡 쌓아지도록 유도하는 장치인 셀 가이드가 설치됩니다. 화물창의 바닥은 박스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평평해야 합니다. 따라서 선수와 선미 측의 선체가 날씬해지는 부위에는 계단식으로 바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화물창을 해치로 덮고 그 위에 컨테이너를 쌓아 올릴 때 컨테이너가 움직이지 않도록 묶어두는 것을 lashing이라고 합니다. 해치에서 lashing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높이 쌓으려면 높은 곳까지도 lashing을 할 수 있도록 지지대가 필요한데, 이러한 용도로 설치된 지지대가 lashing bridge입니다. Lashing이 제대로 안되면 운항 중 배의 움직임으로 이런 사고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많이 싣기 위해 무작정 높이 쌓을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를 조종하는 브릿지의 시야를 가려서는 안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상인명안전조약에서는 국제적으로 적용되는 시야 확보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컨테이너선의 브릿지는 가능하면 높게 하고 컨테이너 적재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다 보니 컨테이너선의 거주구 형상은 좁고 높아 균형 잡히지 않은 약간은 기형적인 모습이 되었습니다. 컨테이너선의 대형화가 진행되면서 브릿지에서의 시야 확보를 위해 기관실과 거주구가 함께 앞으로 이동하였으나 기관실과 프로펠러 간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면서 효율적인 한계에 도달하자 결국 기관실과 거주구가 분리되는 대형 컨테이너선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다른 화물선에 비해 상대적으로 빠른 속도가 요구됩니다. 그것은 화물의 특성상 일반 소비자들과 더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화주의 니즈가 반영된 것일 것입니다. 선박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저항을 줄이고 추진력을 높이는 것이 방법입니다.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는 수면하의 선체 형상을 날씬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컨테이너 적재 공간을 늘리기 위하여 수면 상부는 상자와 같이 뭉툭한 모양을 하고 있지만 컨테이너선의 수면 하부는 매우 날씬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진력을 높이려면 출력이 큰 엔진이 필요하고 이에 상응하는 추진력을 낼 수 있는 프로펠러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삼만 킬로와트, 약 사만 마력의 엔진은 삼십이만 톤급 초대형 유조선에 사용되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속도가 필요한 컨테이너선에 적용한다면 삼천 티이유급에 쓰일 수 있습니다. 이 두 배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컨테이너선은 몸집에 비하여 큰 엔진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펠러 역시 선체의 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큰 것이 사용된다는 것도 사진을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끊임없이 크기를 키워오는 방향으로 변화하여서 이천이십일 년 현재 마침내 이만 사천 티이유급까지 건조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엔 천 티이유급의 컨테이너선이 건조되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와서 이천 티이유급 및 최대 삼천 티이유급까지 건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컨테이너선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데에는 피할 수 없는 장애물이 있었는데 바로 파나마 운하입니다. 당시에 파나마 운하는 배의 폭이 삼십이 점 삼 미터까지만 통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즈의 배를 파나막스라고 불렀습니다. 컨테이너선으로는 삼천에서 사천 티이유급이 파나막스에 해당됩니다. 그보다 큰 배를 짓는 것은 경제성이 떨어지기에 한동안은 파나막스 사이즈에 머물러서 더 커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는 파나막스급 선박으로 세계 일주항로가 개설되어 전세계 컨테이너 항로 취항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에 따라 컨테이너의 물동량이 증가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는 세계 일주 서비스에 대신하여 대형선을 사용한 미국, 아시아, 유럽 세 지역 간 왕복 서비스와 각 지역의 중심 항구와 주변 항구들을 연계하는 허브 스포크 방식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맞추어 컨테이너선의 대형화는 계속되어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파나막스급을 초과하는 포스트 파나막스 컨테이너선이 등장하였으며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육천 티이유급이, 그리고 이천 년대에는 구천 티이유급까지 건조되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처음부터 컨테이너 전용 하역 설비를 갖춘 항구간을 정기적으로 운항하는 개념으로 시작하였기에 본선의 하역용 크레인 설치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컨테이너를 사용한 화물 운송이 일반화되어가며 전용 하역 설비를 갖추지 못한 작은 항구에도 운송이 가능하도록 하역용 크레인을 장착한 배들이 지어졌는데, 이들은 주로 허브항만에 집적된 화물을 주변의 지역항들로 분산 배송하는 역할을 하므로 feeder vessel 혹은 그냥 feeder라고 부릅니다. 크기는 보통 천에서 이천 티이유급이며 크레인이 장착되어 있으면 geared feeder container vessel이라고 합니다.
한편 이천십육 년 파나마에 확장된 운하가 추가되어 개통되면서 기존의 파나막스와 구분하여 새로운 운하를 통과할 수 있는 최대 크기의 선박을 네오파나막스 혹은 뉴파나막스라고 합니다. 새로운 운하를 통과한 네오파나막스 컨테이너선의 기록은 만 오천 티이유까지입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에도 컨테이너선의 몸집 키우기 경쟁은 계속되어 네오파나막스를 초과하는 초대형선들이 속속 건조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만 오천 티이유를 초과하는 컨테이너선을 유엘씨브이라고 하는데 만 팔천, 이만, 그리고 최근엔 이만 사천 티이유까지 건조되었으며 설계적으로는 이만 오천 티이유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컨테이너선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은 한 번에 많은 컨테이너를 싣고 움직일수록 컨테이너 한 개당 운송비용이 줄어들어 경쟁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이만 티이유급 컨테이너선 에버기븐호가 수에즈 운하를 막아버린 사고가 발생하면서 컨테이너선의 크기 경쟁은 이제 한계에 도달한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의 초대형 컨테이너선들이 이미 수에즈 운하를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는 범위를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수에즈 운하를 포기하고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을 돌아가는 항로를 운항한다면 확실하게 경쟁력을 잃게 될 것이므로 그런 선택을 하는 해운사는 없을 것입니다. 컨테이너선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